오늘은 미분양이 쏟아지는 울산의 올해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입주 아파트 대부분 미분양이었으나 최근 살아나는 거래량과 약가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는 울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로 인하여 오랜 기간 미분양을 청산하고 완판된 단지도 있었고 다수 미분양 물량이 소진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일부 단지에서는 마피로 던지고 있기도 했으며 매물이 없는 곳은 혜택과 미분양 상태 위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울산의 입주 아파트는 삼천오백 세대 수준으로 적정 수요량보다 적은 물량이 입주 예정입니다. 적은 입주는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주변 시세 대비 높은 분양가는 신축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실수요자들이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은 부동산 열기가 식을 때 분양한 곳이 대부분으로 상당히 많은 물량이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청약 당시의 경쟁률은 어땠으며 현재 매물이 있으면 매물을 안내드리며 미분양 중 시행사에서 제공하는 혜택은 무엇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팔십사 타입 기준이나 팔십사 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내드리는 매물은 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발췌하여 영상을 제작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다운동에 위치한 다운한양립스 더 퍼스트 하임입니다. 세대수는 사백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사월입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백삼십 가구 모집에 일, 이 순위 전체 서른다섯 명밖에 접수하지 않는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데 최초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육백칠십팔만 원에서 최고 삼억 삼천칠백육십칠만 원이며 육십칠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육천삼백오십이만 원에서 최고 삼억 팔천육백칠십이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사억 칠천사백삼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삼천이백팔만 원입니다. 처음에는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나 되었으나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으면서 현재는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이 없으며 최초에는 발코니 확장비의 경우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에 이르렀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은 최초 공고 시부터 무상으로 설치해 주었고 중도금은 무이자였습니다. 결국 미분양으로 인해 변경된 혜택은 계약금 부담이 낮아졌고 발코니 확장 비용이 면제되었고 무상으로 풀옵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미분양이 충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천삼백만 원, 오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육천칠백만 원, 오월 대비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중층 팔십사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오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범서읍에 위치한 울산다운이지구 에이구 블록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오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유월 예정입니다. 오십구 타입 이하의 소형 타입으로만 구성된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이십이 년 구월에 진행한 청약에서는 낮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오십구 타입은 일 대 일은 넘겼습니다. 그러나 많은 세대가 미분양되면서 자격요건을 완화하면서 분양을 시도하였으나 아직도 많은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타입별로 가장 높은 분양가만 살펴보겠습니다. 타입별로 가장 높은 분양가가 오십오 타입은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육백삼십만 원 수준이며 오십구 타입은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칠백만 원, 오십구 티 타입은 이억 구천삼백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약 팔백칠십만 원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이천칠백칠십칠만 원, 유월 마이너스 이천칠백칠십칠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칠백칠십칠만 원 하락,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구백십오 동 십일 층 남향 오십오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이억 칠천삼백사십오만 원, 발코니 확장비 육백삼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칠백칠십칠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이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신천동에 위치한 울산 유보라 신천 매곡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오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이십삼 년 칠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영육 대 일의 저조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분양가는 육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사억 삼천삼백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는 천백이십만 원이었으며 팔십사 타입은 최저 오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는 천삼백팔십만 원에서 천오백십만 원입니다. 백십칠 타입은 최저 칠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오천구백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는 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좋지 않은 분위기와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대규모 미분양 상태에 놓여 현재 제공하고 있는 혜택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납부 금액은 없습니다. 또한 원금 보장제를 시행하여 개인 변심으로 계약금과 발코니 확장비 전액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혜택을 제공하지만 입지와 가격적 메리트가 있지 않다면 현실적으로 계약률을 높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무피, 오월 무피, 유월 마이너스 이천팔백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이천팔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오 동 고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팔백만 원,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회사 보유분 매물로 보입니다. 안심보장제를 진행하고 있어 추후 계약 조건이 변경되더라도 소급하여 적용시켜주는 혜택을 제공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울산대공원 한신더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팔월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영삼 대 일로 겨우 미달을 면했으나 현재 미분양 물량은 비공개이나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꽤 많은 물량이 소진된 상태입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육십이 타입은 분양가 최저 오억 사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육천팔백만 원까지이고 칠십이 타입은 최저 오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사천만 원까지이고 팔십사 타입은 최저 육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칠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육십이 타입이 천구백만 원 내외, 칠십이 타입은 이천백육십만 원, 팔십사 타입은 이천사백만 원 내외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삼 동 이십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칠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삼천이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팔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문수로 아테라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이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최초 분양 시 대규모 미분양되었습니다. 이후 물량 털어내기 위하여 이십삼 년 구월 재분양을 실시하였습니다. 최초 분양가 대비 약 구천만 원 수준 할인한 가격으로 십 퍼센트가량 할인하여 분양하였으나 일 순위 삼백팔십구 세대 모집에 삼백십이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할인 분양을 실시하였으나 저조한 청약 성적에 낮은 계약률을 보이면서 오랜 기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었으나 최근 울산 부동산 분위기가 살아나자 최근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십 퍼센트 할인한 분양가는 육억 칠천만 원부터 칠억 육천만 원까지로 책정됐으며 계약자의 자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일 차 계약금 일억 오백만 원, 이 차 계약금 대출 가능, 이자, 지원금 일억 오백만 원 등 다양한 금융 혜택을 제공하여 완판까지 이어졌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 오월 무피, 유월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이천삼백만 원, 오월 대비 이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사 동 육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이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삼천삼백사십팔만 원, 프리미엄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칠천칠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빌리브리버런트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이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한 현장 사고가 발생하였고 일시적으로 모든 현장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결국 입주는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워 보입니다. 무리한 공사 진행하여 이십삼 년 상반기 사고가 발생하였고 현재는 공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분양은 이십이 년 십이월에 실시하였고 일 순위 삼백십 명 모집에 쉰세 명이 접수하였고 이 순위까지 합치면 총 백이십팔 명이 접수하였으며 현재 일부 미분양 매물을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육억 원 초반에서 육억 칠천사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육백만 원 수준이므로 총 분양가는 육억 중반에서 칠억 원에 이르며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후불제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무피, 오월 무피, 유월 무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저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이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사십만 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육억 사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이며 제공하는 혜택은 유상 옵션 사항 일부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울산에 입주하는 약 삼천오백 세대 아파트 여섯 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대부분의 단지에서 현재 대규모 미분양 상태라 볼 수 있겠습니다. 울산 전체에는 그다지 많은 물량이 쏟아지지는 않지만 이십사 년에 입주하는 단지들 중 고분양가이거나 입지적으로 아쉬움이 있는 곳들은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낮게 매도하려고 하지만 그마저도 쉽게 거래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입주 예정인 울산 아파트들도 미분양이 지속되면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들이 쏟아질 가능성도 염두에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처럼 묻지마 청약과 부동산 투자 열풍이 불기는 당분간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전국적으로 많은 신축 아파트들이 공급되고 금리 수준은 과거의 제로금리에 비하면 상당히 상승하여 주택 보유에 대한 각종 비용과 이자가 부담스러워졌으므로 매매보다는 전세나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아파트 공급량을 받쳐줄 만한 수요가 충분치 않은 상황이므로 당분간 지지부진한 전국 부동산 시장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